3챕터 들어오고 나서는 웬일로 순조롭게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 때문에 면역력이 약해져서 목감기가 세게 왔습니다. 오늘 목소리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련은 무서워서 일단 제쳐두고 스토리를 계속 밀고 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혼자서 벽을 치고 있는 이상한 놈을 만나게 됩니다. 본능적으로 가기 싫었지만 겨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저는 워브링어니깐요. 조상님들이 해줄 거니깐요. 이 보스는 특이하게 speedrun 진행 방식이었습니다. 저 용암이 길의 끝에 도달하기 전에 이 보스를 무찔러야 되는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이 보스는 어떻게든 딜로 끝장을 내야 되는데 저는 최소 20분 정도는 필요한데 진짜 최선을 다해 딜을 했는데도 반피도 못 깎습니다. 그리고 길의 끝에 도달해버립니다. 아, 이 보스는 정말 킵을 해둬야 되겠다 생각돼서 일단 다른 스토리를 쭉쭉 진행했습니다. 여기 맵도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피가 계속 쭉쭉 달았습니다. 가운데 오, 보스전인가? 아닙니다. 여기 태양열 때문에 피가 쭉쭉 닳는 거였습니다. 그리하여 만나게 된 태양의 사제. 패턴은 그다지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어릴 때 오락실에서 하던 1942 그건 참 잘했었습니다. 간만에, 아니 처음으로 제게 자신감 한 숟가락을 떠먹여주는 태양의 사제였습니다. 그렇다고 상향은 시켜주지 말아주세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알바생, 또 어디론가 저를 끌고 갑니다. 왠지 얄미웠습니다. 그리하여 도착하게 된 으짜알. 요즘에 댓글로 왜 거래소에서 좋은 무기를 안 사냐, 난이도가 훨씬 편해진다, 항상 조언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처음에는 튜닝 말고 순정으로 즐겨보고 싶습니다. 지금 추세 보시다시피 자신감도 생기고 몹에 대한 이해도 완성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뭔가 이상했습니다. 갑자기 왜 이래? 3챕터 들어서서 처음으로 목이 턱턱 막힙니다. 이 지역 몬스터들보다 제가 1렙, 2렙 정도 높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딜도 잘 안 들어가고 순식간에 제 몸은 녹아버립니다. 뭔가 말이 안 되게 벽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니, 처음부터 물약이 다 바닥나 버립니다. 이건 아니다 싶어 창피하지만 도망갔습니다. 추진력을 얻기 위한 마을행, 그래봤자 물약만 채우고 다시 돌아온 이곳, 도저히 안되겠다 판단되어 일단 길만 뚫어두자, 체크포인트만 늘려두자 라는 생각으로 뒷구르기를 시전했습니다. 하지만 운도 안 따라줍니다. 도달한 곳은 막다른 곳. 이내 다시 돌아갑니다. 두 번째 술상도 킵해두고 미뤄뒀던 제 스스로의 업그레이드를 할 시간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워브링어로 다시 오란 얘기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시련에 참가하게 됩니다. 그래도 전직 시험보다는 마음에 든 게 물약은 얼마든지 쓸 수 있어서 마음은 편했습니다. 그 외에 좋았던 점은 없습니다.
꾸역꾸역 기존의 딜 사이클을 고수하면서 계속 앞으로 나갔습니다. 두 판에 한 번 죽는 건 이제 패시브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우연찮게 겨우 처음으로 보스를 마주합니다. 왠지 보기만 해도 조류독감에 걸릴 것 같은 더러운 새. 문제는 범위 공격이 더럽기도 하고 너무 아픕니다. 체력 포션이 금방 바닥나고 맙니다. 열받지만 세 번째 킵을 결심합니다. 아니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만만한 애들을 조지면서 계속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거 단순히 렙업만 하면서 기다리려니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결심을 했습니다. 어색하지만 방패를 끼고 본격적으로 워브링어로 탈바꿈하자. 그래서 스킬들도 싹 물갈이 했습니다. 급격한 타격, 지옥불 함성을 빼고 지진 함성, 공명하는 방패를 넣고 워브링어답게 토템, 반각, 단단함으로 승부 보기로 합니다. 일단 지금 방패는 쓰레기입니다. 공명하는 방패, 방패를 두드리며 반각을 넣는 방식입니다. 방패를 들었으니 막기도 되고요. 근데 어울리는 보조잼이 하나도 없는 상태라 효과를 볼 수 있을까 걱정은 되었습니다. 그래도 방어와 반각을 동시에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워브링어의 유년기! 원래 유년기, 청소년기 때는 힘듭니다. 이 시기만 잘 지나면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딜이 너무 안 나옵니다. 다른 킵해둔 곳을 먼저 가자. 메인 스토리 그나마 낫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메인 딜링기는 토템과 산산조각이 있으니까 공명하는 방패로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어떻게든 좀 안 돼? 믿기지가 않아서 1차로 킵해둔 술집에 갔습니다. 보스피 3분의 1도 못 갖고 끝에 도달해버립니다. 이제는 진짜 막막함을 느껴 뜨거운 용암 속에 누워 정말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더는 미루지 못합니다. 패시브를 다시 찍기로 결정합니다. 뭔가 강한 주력기가 일단 하나는 확실해야 됩니다. 기존에 찍었던 패시브들 반환하는데 936원 저렴한 편이죠. 일단은 제가 원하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 장가지들을 모두 회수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토템의 피해 그리고 하나 더 설치하게 해줍니다. 물론 이런 보조잼이 있긴 한데 토템의 유지시간을 너무 단축시켜서 그 보조잼 대신에 여기를 꼭 찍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조상님들의 응원, 이쪽도 마음에 들어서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또 반짝이는 곳이 이곳이죠. 다행히 멀지 않습니다. 이쪽에도 온통 토템들에게 이로운 효과들이 즐비하고 있기 때문에 남은 포인트들은 일단 여기에 집중 투자했습니다. 일단 믿는 구석은 하나는 있어야 되니까요. 시련 테스트에 먼저 와봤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투자한 만큼 토템의 성능이 확 좋아집니다.
이제는 정말 토템들의 충격파가 제대로 전달이 되면서 이제야 기둥 구실을 합니다. 근데 이제 장비들에서 스킬 레벨들을 올려줄 수 있는 옵션을 찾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보조잼이 없는 것도 문제인데 이거는 거래소에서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조류독감 이 새끼 일로와. 이제는 좀 강해졌다. 말뚝 두 개를 받고 딜을 시작합니다. 아직은 그래도 말뚝 딜에만 의존할 수 없기에 급격한 타격을 완전히 버릴 수는 없습니다. 넣었다 뺐다 하고 있습니다. 보스전에서 산산조각을 제대로 쓰려면 빨리 방어구를 다 부시고 산산조각을 써야 되는데 아직은 그 방식이 매끄럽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추후에 방어도를 마이너스까지 깎는 전용 노드를 찍은 후에 다시 세팅해보려 합니다. 항상 이 회오리에 원콤이 납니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건 항상 괴롭지만 이제는 왠지 정말 듬직해 보이는 동물 조상님들. 다시 조류독감을 상대하는데 역시나 보기만 해도 더러운 딜들에 금방 무너지고 맙니다. 계속 반복하면서 이 시련은 일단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너무너무 괴롭지만 또 킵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제 갈 곳은 정말 한 군데뿐입니다. 이제는 정말 갈 데가 없어서 도달한 막다른 골목, 뭔가 다구리 당할 것 같은 분위기, 당최 도움이 안 되는 우리의 알바생 또 한 번 나대다가
쭈빼기.
죽방을 쳐맞습니다. 저도 사실 전혀 싫어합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뿔싸 둘러싸이고 맙니다. 원하지 않았던 싸움, 알바생 때문에 생긴 싸움, 접느냐 마느냐 마지막 기로에 선 싸움, 그래도 하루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싸움. 그렇게 고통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보스는 특징이 원콤 나는 건 없는데 공간도 좁기 때문에 너무 많이 처맞게 됩니다. 독 데미지도 너무 아프고 어차피 단시간에 끝나는 보스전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잘 피해줘야 되는데 그 긴 시간 동안 한 번이라도 긴장의 끈을 놓쳐버리면 죽어버립니다. 이 좁은 공간에서 수틀리면 발사하는 광선들, 출발 드림팀을 방불케 하는 구르기 미션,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습니다. 내가 이상인도 아니고 이제는 진짜 도망갈 데도 없습니다. 이 보스 너무 오래 상대하니까 물약이 떨어져서 어쨌든 안 됩니다. 급격한 타격 다시 취직합니다. 진짜 몇 판을 try 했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 이제 많이 익숙해서 잘 피한다고 피하지만 10번 중에 한 번만 실수해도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물약이 모자라서 조바심이 나서 상대 딸피에 눈가리가 뒤집혀서 몇십 번을 꼬라박았습니다. 보통 보스들이 딸피일 때는 그냥 순순히 목을 내놓는데 이 아이는 정말 남달랐습니다. 마지막 딸피일 때 특히 숙제를 몰아서 내줍니다.
특히나 다 와서 마지막에 죽어버리니까 더욱더 멘탈이 흔들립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너무 어설프게 통과하려 했구나. 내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못 지나가는 건 당연합니다. 모든 스킬을 완벽하게 피하려고 제대로 마음을 먹지 않고 제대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죽는 게 당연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그녀의 바람에 흩날리는 속눈썹까지 보입니다. 출발 드림팀, 창 던지기, 위에서 내려찍기, 저건 특히나 조심해야 됩니다. 깔리는 흑마법들 정말 조심조심 신중하게 피해갔습니다. 기를 모았다가 독뱀을 날리는 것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저것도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굵직굵직한 것들을 다 피하면서 해야 그나마 생명력 포션을 아낄 수 있고 후반전을 도모할 수 있었습니다. 후반전엔 전장도 좁아지고 토템들 때문에 상대 모션도 제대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기회가 오고 있었습니다. 이 보스는 특히나 마지막에 죽었던 일이 너무 많아서 책상을 몇 번을 내리쳤는지 모릅니다. 출발 드림팀 할 때는 무조건 구르면 됩니다. 타이밍 맞게 무조건 구르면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우다다다 할 때도 타이밍에 맞게 잘 구르면 됩니다. 알기는 아는데 긴 시간 집중하는 게 문제죠. 욕심이 커서일까요? 이번 판은 마나가 오링나고 맙니다. 어쩔 수 없이 스킬들을 좀 아끼는 상황. 그래도 또다시 끝이 보입니다. 계속 마지막에 안 좋았기에 입스가 온 듯 마지막엔 실수도 늘어나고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래도 한 모금의 체력 포션은 남아있습니다. 도전은 정말 종반부로 치닫게 되고 저만큼이나 치열하게 붙어주는 조상님들. 오, 진짜 끝이 보입니다. 조상님들, 조금만 더 힘내주십시오. 빡친 그녀, 산산조각을 날리는데 바로 튀어옵니다. 와, 이제 진짜 딸피인데. 상대 보스 피가 거의 보이지도 않는데. 여기서 이제 앵콜 공연을 시작합니다. 정말 치사합니다. 정말 개딸피해서 이 공연을 멈추지를 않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이제 진짜 끝내려 하면 앵콜. 이제 진짜 끝났나 싶으면 또 앵콜. 진짜 살다 살다 이런 보스 처음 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진짜 보입니다. 그제서야 합격 도장을 찍어주는 그녀. 이때 잠시 밖에 나가서 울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부디 이 보스 너무 힘들면 렙업을 많이 하시거나 장비를 맞추고 오십시오. 오늘은 한잔 해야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